붕! 우와, 비행기는 빠르고 멋지죠? 의심의 여지가 없어요. 하지만 기내는 항상 너무 덥거나 너무 추워요. 그리고 좌석 위에 있는 환풍구는 항상 바람이 너무 세고요. 바깥쪽 바람이 들어오는 것 같다니까요. 전 불평꾼은 아니에요. 하지만 전 제가 틀렸다는 걸 알기 전까지 늘 구멍을 닫았죠. 비행기 기내는 수십 명의 사람들이 있는 폐쇄된 작은 공간입니다. 모두 한 공간에서 호흡하고 있는데 만약 탑승객 중 한 명이 감기에 걸리면 그 세균은 공기 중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비행 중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수하물처럼 승객들이 가져온 모든 박테리아의 공격을 받게 됩니다. 아픈 사람에게서 감기나 다른 바이러스가 옮을 수 있다는 건 놀랄 일이 아닙니다. 독감, 감기 등 불쾌한 질병은 공기로 전염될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환풍구를 닫으면 기내의 공기에 들어온 세균들은 우리의 주위에 머물게 됩니다. 어떤 세균은 회복력이 뛰어나고 다섯 시간 이상 기다렸다가 우리 몸에 입주해 번창하기 시작하기도 하고요. 사람의 코나 입은 그들에게 아늑한 집이니까요. 비행기 기내는 병에 걸린 한 아이 때문에 다른 아이들도 순식간에 전염이 되는 유치원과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세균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지상에서 만 오백 미터 높이에 있는 게 아니라면 바깥에서 상쾌한 공기를 들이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건 좋은 생각이 아니에요. 비행기 창문은 공중에서는 열 수는 없으니까요. 하하. 비행 중에 상쾌한 공기를 얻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좌석 위에 있는 환풍구를 통해서입니다. 공기의 흐름은 세균을 날려버리고 승객들 주변에 장벽을 만들 것입니다. 승객들이 들이마시는 공기 중에 세균들이 모여있을 확률은 더 적어질 거예요. 만약 쌀쌀하다고 느껴지면 바람을 조금 약하게 만들고 스웨터나 후드티를 입으세요. 그래야 감기에 걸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환풍구에 대해 알아야 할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화장실 문 손잡이처럼 공기 환풍구 자체는 비행기 객실에서 가장 더러운 곳 중 하나입니다. 수백 명의 사람들이 만지지만 그 누구도 절대 청소를 하지 않습니다. 그럼 도대체 어떻게 열어야 할까요? 당황하지 말고 미리 비행 준비를 할 때 작은 세정제를 챙기세요. 우리 손에 있는 모든 세균의 구십구 퍼센트를 파괴해 줄 것입니다. 환풍구를 만지고 난 후 걱정하지 말고 세정제를 사용하세요. 비행기 안에서 병에 걸리지 않기 위해 조심해야 할 것을 몇 가지 더 알려드릴게요. 식탁에 떨어진 음식은 먹지 마세요. 각 비행 전에 청소가 되지 않기 때문에 점심 식사가 나오기 전 식탁을 항균 물티슈로 닦으세요. 아닌 경우 아깝지만 그 빵은 버리셔야 합니다. 승객들은 음식을 먹을 때만 식탁을 이용하지 않습니다. 아기들이 그 위에 앉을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맨발을 놓기도 해요. 절 믿으세요. 정말 깨끗하지 않아요.
담요를 사용하지 마세요. 승무원들이 승객들에게 주는 베개와 담요가 위생과정을 거치는 건 확실하지만 얼마나 철저하게 빨래가 됐는지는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부드럽고 푹신한 표면은 세균이 번식하기 딱 좋죠. 화장실의 물 내림 버튼을 직접 만지지 마세요. 대신 종이 타올을 사용하세요. 비행기에서 가장 더러운 곳이라는 것이 실험으로 증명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만지지 마세요. 창문에 기대 잠들지 마세요. 유리창에 뺨을 대고 기대는 건 여러분만이 아닙니다. 전에 그 자리에 앉았던 승객이 아팠을 수도 있어요. 만약 그들이 재채기나 기침을 했다면 창문은 세균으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다시 한번 항균 물티슈로 창문을 닫고 안전을 지키세요. 반바지 말고 청바지나 긴 바지를 입으세요. 시트에 피부가 직접 닿지 않는 옷을 고르세요. 머리 받침대는 일회용 냅킨으로 덮여 있지만 좌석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좌석 시트는 이전 비행에서 누군가가 음료를 쏟았을 경우에만 청소합니다. 그런데 머리 받침대에 있는 냅킨들은 청결만을 위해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이 냅킨은 비상시에 사용할 수 있도록 가까이에 둔 것입니다. 비상시 승객들은 머리 받침대에서 냅킨을 재빨리 떼어내 코와 입을 가릴 수 있습니다. 음식을 앞좌석 주머니에 넣지 마세요. 놀랍게도 이 주머니는 기내에서 두 번째로 더러운 장소입니다. 승객들은 음식물 쓰레기, 사용한 기저귀 등 온갖 더러운 물건들을 그곳에 넣어두는데 제대로 위생 처리가 되지는 않습니다. 좌석 벨트는 기내에서 가장 더러운 곳 중 하나입니다. 물론 안전벨트를 만지지 않을 순 없지만 손을 댄 후에 그리고 점심을 먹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는 것을 잊지 마세요. 창문에 가까운 좌석은 통로 쪽 좌석보다 더 더럽습니다. 손이 잘 안 닿아 청소하기가 더 어렵기 때문에 당연하겠죠. 이제 선택권이 있다면 어디에 앉아야 할지 아시겠죠? 하지만 이제 비행기의 기내에 있는 이 더러운 곳을 모두 아셨으니 손을 씻고 잘 닦아주시면 안전할 겁니다. 비행기에 탈 때 챙기기 좋은 또 다른 것은 가지고 탈 수 있는 용량의 정수물과 안약입니다. 비행기의 공기는 매우 건조해서 우리의 코와 눈을 건조하게 만듭니다. 때문에 지상에 있을 때보다 비행 중에 감기가 걸리기 더 쉽죠. 마른 코가 세균의 공격을 더 잘 받거든요. 비행을 보다 편안하고 안전하게 하기 위해 정수물로 코를 적시고 안약으로 눈을 촉촉하게 만들어주세요. 콘택트 렌즈를 착용하신다면 비행할 때는 착용하지 마시고 대신 안경을 챙기세요. 렌즈는 눈을 더욱 건조하게 하고 잠에 들었다가 깨고 나면 눈이 빨개지고 가려워집니다. 비행 중에는 물 마시는 것을 잊지 마세요. 목도 코와 눈처럼 건조해질 것이고 수분이 손실되는 것을 보충하기 위해 영 점 오 리터의 물이 필요할 거예요. 커피, 진한 차, 달콤한 청량 음료는 수분을 더 빼앗기 때문에 착륙할 때까지 기다리세요. 라떼는 착륙 후 마시는 것이 좋아요.
여러분은 왜 객실 안의 공기가 그렇게 건조한지 아시나요? 그렇게 높은 고도에서 왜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걸까요? 여객 비행기의 평균 비행 고도는 구천 미터에서 만 이천 미터 사이입니다. 온도는 영하 사십오 도 정도로 공기가 희박하고 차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현대식 비행기들은 공기를 빼내어 숨쉬기에 적합하도록 만드는 복잡한 시스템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엔진의 작동을 유지하기 위해 공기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엔진의 연료는 산소에 닿을 때만 연소되기 때문입니다. 대기에서 공기가 엔진으로 들어가면 공기는 압력을 받고 뜨거워집니다. 그 중 일부는 기내에서 승객들이 숨을 쉴 수 있도록 사용됩니다. 공기는 연료와 섞이기 전에 발생하지만 어쨌든 필터를 통과하죠. 엔진에서 나온 공기의 온도는 약 오백 도입니다. 숨쉬기엔 너무 뜨겁죠. 때문에 이 공기는 열을 식혀주는 열 분산기로 보내집니다. 그리고 냉각 터빈으로 들어가 더 차가워지고 동시에 비행기의 터빈을 작동시킵니다. 그러므로 기내로 들어가는 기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열 분산기로 보내지지 않은 뜨거운 기류와 차가운 기류가 기내로 유입됩니다. 조종사는 두 흐름을 혼합하여 실내의 공기 온도를 제어합니다. 이 시스템의 주요 결함은 실내로 들어가는 공기가 너무 건조하다는 것입니다. 밖은 이미 충분히 건조한데 모든 필터를 통과하면 더 건조해지게 되죠. 이건 의도적인 것입니다. 공기가 너무 습하면 에어컨 시스템이 얼음과 함께 굳어버릴 수 있거든요. 밖은 영하이고 습기는 즉시 얼음을 만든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러니 비행기의 건조함은 이해해줘야죠. 자, 여기서 멈추고 생각해 봅시다. 다른 승객들이 객실로 가져오는 모든 잠재적인 세균과 질병을 피하고 건조한 공기가 미칠 수 있는 악영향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려면 다음에 비행기를 탈 때 방역복을 입어야 할 것 같지 않나요? 절 비행기에 태워줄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자, 오늘 새로운 뭔가를 배우셨나요? 그렇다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친구에게 공유해주세요. 여기 다른 영상들을 준비했어요. 왼쪽, 오른쪽 중 하나를 선택하신 후 삶의 밝은 면과 함께하세요.